오늘은 어마어마한 날이었어요. 광복절인 오늘이 휴일이라 매장에 손님이 엄청 많았답니다. 덕분에 저는 오늘 하루 해결사가 되었어요. 손님이 접시를 깨서 치우고 쓸고 닦았고요. 다른 손님 다친 데는 없으신지 확인은 물론이고요. 테이블에서 커피를 쏟으셨다길래 제가 갈게요! 하고 얼른 달려가 치우고 닦았고요. 음료를 받아가던 고객님이 음료를 쏟으셔서 그 뒤처리도 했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같이 일하는 파트너들 덕분이었어요. 일하느라 바빠서 부딪힐 때도 있는데 안 다쳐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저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루를 보냈지만 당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요. 정말로 감사해요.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하루를 보내게 해주셔서. 칠십구 주년이라길래 돌멩이 칠백구십 개를 그려봤어요. 이 돌멩이는 그동안 우리 역사와 함께한 피 흘리는 돌멩이에요. 그 피가 흐르고 흘러 돌멩이 사이로 흘러 흘러 이 땅으로 세계로 흘러 흘러 흐르고 있으니까요. 칠백구십 년 뒤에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당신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려요. 광복절 칠십구 주년의 신혜련 올림. 광복절 신혜련.